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피드입니다. 자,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가 아마 10월 가까이가 됐을 텐데요. 저희 9월 24일에 드디어 체인소맨 레제편이 개봉이 되었습니다. 우리 폭탄의 악마 레제가 드디어 나왔고요. 상당히 이쁘더라고요. 물론 전 아직 안 봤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레제편이 나온 거를 축하하기 위해서 체인소맨 모드를 갖고 와봤고요. 저는 지금 희대의 악마, 체인소의 악마로 나와 있습니다. 덴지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덴지가 돼서 오늘은 뭘 해볼 거냐? 이때까지 덴지가 싸웠던, 그리고 미래에 싸울 악마들까지 한번 다 같이 싸워볼 겁니다. 과연 제가 어디까지 이길 수 있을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예측하러 댓글 달러 가보자고요. 첫 번째는 덴지를 처음으로 거의 굴복하게 했던 카타나의 악마입니다. 카타나맨 소환해 주고요. 얘를 이제 뭐야, 얘 처음에 인간이라 그런지 공격을 안 하네요. 오, 뭐야, 이거 그거잖아. 콩 그거잖아. 주변에 쫄따구들이 나와줬습니다. 일단은 빨리 정리를 해줄게요. 오케이, 아마 얘네를 어느 정도 잡아야지 본체한테 타격을 줄 수 있는 것 같죠? 지금 일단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뭐 딱히 세진 않은데? 지금 해치맨이 4명이 남았다 했고, 오, 이전까지는 카타나 악마한테는, 이거 맞네요. 이 검의 악마한테는 지금 데미지를 못 주네. 약간 얘네를 다 죽이는 게 달성 조건인가 봐요. 죽을 때까지 카타나 악마는 딱히 뭐, 너 꼈냐? <laughs> 아이, 빼줄게 빼줄게. 카타나 악마 별거 없는데요? 한번 좀 맞아볼까? 야, 때려봐. 야! 야! 아, 얘네를 다 잡으면 얘가 바보가 되는구나. 아이, 죽어야지 그러면. 레제 소환해주고. 뭐야, 이쁜데? <laughs> 아니, 마크에서도 이 정도로 이쁜데. 애니 봐야겠지? 일단은 거두절미하고 싸워볼게요. 때리면은 이제 토네이도의 악마와 함께 폭탄의 악마가 나옵니다. 근데 뭐, 야, 안 아픈데? 때려봐. 안 아픈데? 어유 시원해. 어유 시원해. <laughs> 어유 시원해. 어유 시원해. <laughs> 폭탄의 악마가 원래 되게 세게 나와가지고 이제 덴지가 상어의 악마랑 같이 합력을 해가지고 합심이지. 예, 합심을 해가지고 이기는 그런 그림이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, 이거는 뭐 약골 중에 약골도 이런 약골이 없다. 너 뭐하니? 갔니? 아니 근데 봄 데빌 위에 떠있잖아. 아, 여기 있구나. 우리 레제가 화가 많이 났네. 일단 레제 밖으로 유인을 해줄게요. 밖으로 유인을 좀, 됐. <laughs> 조졌다! 조졌다! 근데 레제가 뭐 강하진 않아요. 체인소가 강한 건가? 지금 피 쭉쭉 나는 거 보이세요? 아, 물론 제 피 말한 겁니다.
지금 얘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정확히 어떻게 조져야 될지 몰라서 일단 위로 가서 생각 좀 하겠습니다. 이 떨어졌네. 시봄. 오케이, 뭐 되게 간단하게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를 잡았네요. 아, 아니지, 그 이름 뭐지? 레제? 근데 이건 무슨 소리지? 일단 저 피가 없어가지고 이거 해제 좀 하고. 4, 3, 2, 1. 응? 뭐야 이게? 오! 자, 이제부터가 메인 매치죠. 총의 악마랑 마키마입니다. 이 둘이랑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 일단 총의 악마 소환해주면은 이건 약간 스포가 될 수도 있지만 아키가 총의 악마가 되어서 나왔습니다. 우와, 뭐야? 아, 잠깐만. 아, 얘가 폭탄의 악마인데? 아닌가? 일단은 갈려주면은 우와, 뭐야 저거. 지금 총의 악마 본체가 나온 것 같거든요? 맞네. 총의 악마 본체가 나왔어요 지금. 아, 보세요. 개쩔거든요 지금. 아, 독. 가까이 있으면 독이 걸려? 이거는 쟤한테 이걸 걸고 날아가면서 갈게요 이렇게. 이렇게 해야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쟤한테 상대가. 지금 독도 걸고 실명도 걸고. 우와, 미친. 아니, 공격 반경이 왜 이래? 이러면은 다시 한번. 안 되나? 다시 한번 얘한테 날아가면서 가라. 오케이, 지금 피는 달고 있어요. 주변에 지형사물이 많아가지고 이런 게 도움이 되네. 일단 뭔가를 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지금 저를 인식은 하는데 공격 텀이 긴 것 같거든요. 이러면 저야 thank you인 게 지금 나약함 걸었죠? 이래도 뭐야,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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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. 자, 시프트에서 날아가지고 가라. 어? 아니, 뭐해 죽었어요 이거? 약간 직살기 이런 게 있나 본데 얘가? 아, 가까워질수록 디버프를 걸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뭐 좀 더 데미지를 주는 그런 형태인 것 같네요. 근데 이게 잡을 수 있는 거 맞나 이거? 너, 아, 잡을 수는 있구나. 오케이, 잡을 순 있어요. <laughs> 약간 엔더 드래곤 잡는 그런 소리가 나네. 아, 잡을 순 있네. 여기서 마키마 소환해 줄게요. 요 마키마도 보스라고 저기 나오네. 때리면 바로 시작이 될까요? 오! 저랑 같은 체인소 악마가 나왔거든요. 잠깐만요. 이거는 변수인데? 일단은 도망갈게요. 쟤도 어차피 도망은 못 따라오는 것 같으니까 체인소 통해서 도망을 갔다가 마키마한테 은밀하게 접근을 해서 이거 싸워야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가까이 오기 전에 일단 도망가. 일단 도망가. 스테이크로 배합 한번 채워주고, 지금 마키마가 힘이 없는 거는 chainsaw를 지금 지배하려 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얘를 잡아야 되나 먼저? 야, 피가 안 나는데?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나? 이러면은 그냥 무시하고 마키마한테 뛸게요. 마키마 쪽으로 뛰어서 겁나 가라. 네가 죽으면 제가 끝날 것 같거든 마키마? 어차피 지금 힘이 없으니까 마키마는 능력이 꼬시는 거 빼고 없거든요. 마키마 죽이면 마키마 씨는 이런 맛이구나. 죽이면 뭐가 안 되나?
야, 일단 그 연기 좀 치워봐봐. 마키마 해치웠나? 어, 아닌데 살아있는데요? 뭐야? 야, 놀러와봐. 넌 꺼지고 거미악마. 거미악마를 잡았고요. 안 죽는데? 아, 잡았다. 잡았다! 마키마를 잡았으니까 이제 쟤는 어쩌냐? 너랑 싸우는 거 내 계획에 없었어. 아, 그래요. 뭐 나온 김에 싸워봅시다. 어차피 얘가 나고 나가 쟤잖아, 그죠? 잠깐만, 근데 너 데미지가 다는 거 맞지? 어, 단다, 단다. 우와! 이건 계획에 없었던 거잖아. <laughs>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. 아이, 좀 재미가 있으셨을랑지 모르겠네요. 이거 레제한테 어렵게 죽고 체인소한테 썰려서 죽고 또 총의 악마? 쥐새끼한테 또 맞아 죽고, 아유 그냥 힘든 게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이거 마키마도 때려잡았는데 어쨌든 간에 체인소의 악마 정말 세긴 세네요. 거의 웬만한 애들이 왜 그렇게 죽이려고 안달을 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10월달에 있을 신명, 예, 그 귀신과 퇴마사의 이야기를 담은 우리나라 전통 요괴들이 나오는 그런 상황극이고요. 이제 유명하신 분들이라든지 퀄리티도 엄청 엄청 높으니까 그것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피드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또잉.